대전에는 특별한 교통수단이 있습니다. 왔슈? 타슈. 대중교통으로 갈 수 없는 대전의 구석구석까지 자유롭게 이용할 수 있는 대전만의 녹색 대중교통이 바로 타슈입니다. 대전시는 시민들이 자전거를 안전하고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도록 자전거 도로를 정비했습니다. 또한 안전사고에 대비하여 대전 시민 전체를 대상으로 하는 자전거 보험을 가입하여 자전거 타기 제일 좋은 녹색 환경교통도시로 조성했습니다. 타슈 자전거의 대여와 반납이 이루어지는 자전거 정류장을 스테이션이라고 합니다. 단돈 500원으로 교통카드나 신용카드 또는 스마트폰 소액결제를 통해 타슈를 대여할 수 있습니다. 대전의 자전거 도로는 한밭수목원을 거점으로 대전의 주요 명소인 뿌리공원을 비롯해 엑스포과학공원, 대청댐, 동학사, 오월드 등 구석구석 연결되어 있습니다. 오늘은 뿌리공원을 향해 가볼 예정입니다. 자, 한번 달려볼까요? 뿌리공원으로 가는 길에는 예쁜 전경도 많이 있지만 이색적인 볼거리가 눈에 띄어 잠시 들렀습니다. 유등천 가장교에서 태평교 사이를 지나다 보면 한 사람의 노력으로 시작한 종이접기와 재활용품들이 조화를 이루어 멋진 볼거리를 이루고 있습니다.
만들다 보니까 이쪽이 우범 지역이었는데 쓰레기 더미가 너무 많고 막 청소거리가 너무 많기 때문에 그거를 제가 개선시키기 위해서 한번 끝까지 한번 해보겠다는 신념하에서 그냥 여태까지 쭉 한 2년 정도 공들여서 거의 뭐 눈만 뜨면 왔었죠.
어떻게?
병원 치료 빼놓고 이렇게 환경 개선되고 쓰레기도 안 버리고 먹으면 다들 본인들이 다 알아서 쳐갖고 다녀요.
아유, 어.
뭐 특별한 예술품은 아니지만 잠시 잠깐 그 시름을 잊고 뭐 활력소를 찾고 그런 데서 제가 보람을.
우범지대였던 곳이 이제는 시민들이 휴식할 수 있는 깨끗한 공간으로 바뀐 것 하나만으로도 충분히 가치가 있을 듯 합니다.
드디어 뿌리공원에 도착했습니다. 여기는 자전거를 타고 입장이 불가능하네요. 뿌리공원은 우리나라 136개의 성씨들에 관한 조형물을 만들어 관람할 수 있도록 해둔 곳입니다. 다시 한밭수목원으로 갑니다. 경치가 아름다운 엑스포 다리에 석양이 내려앉았네요. 예쁜 야경과 함께 집에 돌아갈 시간이 되었습니다. 펜션에 타슈를 반납하고 돌아서려니 정들었던 자전거가 나를 잡는 듯합니다. 내일은 이 타슈 자전거와 함께 대청호 둘레길로 가실래요? 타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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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슈.